술잘 봤네. 아, 고사님! 네. 종이요 아이고. 어머 우리 가 치느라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 아이고. 할렐루야. 아미! 응, 응. 이리 오셔. 예, 예. 아니, 이쪽으로 오셔. 아이고. 앉으시오. 앉으시고. 아이 자, 종일이. 아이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시네종일이고요이고누이고알고아아이이고아이지 아이고. 이이고 아이고. 이 왔어. 아, 아유. 도대체 뭐다치시그 거를 잡아내 가지고. 우리 뭐라? 아유 고마워, 아유 고마워. 아. 아 내가 아들 맞지. 사모님, 너 사모님. 어 내가 이제 통화 시켜드릴게. 엄마 통화 시켜드린다고. 사모님 건강하셔? 건강하셔 엄마 두메리 심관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번그시 아, 올게 아, 어? 마엄 아, 한번 아, 시고 올게 어. 네, 내가 한번 아, 시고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내가 한번 보시고. 아, 그그 <laughs> <반가워서> 울기만 하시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잠수들 하시니까 이렇게 또 응? 연락도 되고 화장실에도 얼굴도 보고 <laughs> 근데 일부러 엄마하고 통화시키려고 어? 일부러 온 거야 엄마랑 통화시키려고 내가 어. 일부러 왔다고 아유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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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사모님 엄마 <laughs> 안녕 ça pourvr <entender> <Fox> 내가 건사님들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 아... 많이 받은 거 어디가 커야겠어 아유 벌써 머리가 쉬어 아유, 아유 이제 65세밖에 안 됐어 어? 이제 65세밖에 안 됐다고 아유 그랬는데도 아유, 아유. 세아에 고마워 이렇게 아이 별말아을 이렇게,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요 아이 별말씀을 뭐, 나야 항상 오고 싶지 어? 항상 오고 싶지 오고 싶어? 그럼 보고 싶은데 에이, 음. 내가 에이. 얼마나 사랑 많이 받았어 에이, 에이, 고마워 울지마 울어 내가 자주 못 와서 <laughs> 죄송하지 에이. 그래 내가 엄마 한번 모시고 올게. 네. 저기김건장님한테 음. 그, 저기. 누, 저기 어, 누나? 아, 큰 누나. 식을잘 쫓대. 그래? 요여 <laughs> <그래서 웃음> 가면 이식을잘 쫓대. 좀올라 아멘. 온 뒤. 공 주시고 자녀들, 자손들, 사방의 평화를 허락하여 주옵소서이 집이 평안할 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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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대접을 받습니다. 제가 철없던 어린 시절부터 두 분의 사랑을 툭툭 받고, 이제 벌써 65세가 되나. 아이고, 그 사랑 생각하면 눈물도 납니다. 지금까지 이 땅에 머물게 하시는 내 감사하고 더 건강하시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님 부르실 때청국으로 이사가는 그 순간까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먹을 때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드셔요.